삼 분 내로 한 대가 있어요. 어, 온다.
오, 오신다. 가까이 계셨네.
바로 옆에, 바로 있는 카드. 저거다. 블랙.
그렇네. 응? 여기가 라탄인가 봐. 다 라탄이. 귀엽다, 이거. 우리가 보홀에서 사온 게 더 예쁘지 않아요?
이게 더 예쁜데?
이게 더 예뻐?
쪼리 쪼리. 라탄 쪼리.
응. 어, 잘 어울린다. 아줌니.
라탄 가게 한 두 개, 두세 개 있는 거야.
어, 뭐, 한 세네 개 있는데 그냥 라탄 거리로 불린대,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이런 티코스터. 이쁘다. 천이백 바트. 멋있다. 이런 것도 예쁜 등 걸어놓으면 예쁘겠다.
응. 이거 예쁘지 않아? 딱, 난 딱 보자마자, 어, 이거 집에 가면 예쁘겠다 생각.
어, 아, 조명이 비치면 예쁘긴 하겠다. 난 옆에 이게 더 이쁜데.
어,
밥상 덮개야?
그런가? 햇빛 피하려고 생긴 거 아니야?
아, 그런가 봐.
농사 지을 때.
아,
응?
동그란 것도 이쁘네.
아니, 얘 좀 많이 예쁘다.
어. 손을 꼭 그렇게 해야 합니까?
음. 성 앞에 파놓은, 뭐라고 해야 되지?
해자?
아, 해자. 원래 여기에 성벽이 아마 있었을 거야, 아마. 이렇게.
음, 아, 성벽이 없어져서.
이렇게 해서, 어, 적이 침입해 왔을 때, 요거 때문에 이게 성벽 앞에 이렇게 다리 그거 되는 걸 못 하는 거지. 사다리 되는 걸 못 하게.
아,
안호문 벽의 끝이잖아, 지금.
음,
어, 네. 안으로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는 것 같은데.
느낌이 확 달라지네.
어.
되게 싸네. 사와디카. 분위기가 마음에 든다. 나 이런 데가 좋아. 덥긴 해도.
똠양꿍.
똠양.
똠양꿍. 이게 전통적인 거랑 살짝 다르다고 하더라고. 이 집만의 특이한.
Thank you.
엄청 부드러워. 맵고 약간 시고 약간 약간 자극적인 게 살짝 톡톡 쏘는 맛이 원래 있는데 얘는 코코넛 밀크를 넣어서 그런지 어, 부드럽게 그 맛이 나. 엄청 맛있어. 배워가고 싶네요. 똠양꿍, 꿍, 꿍.
음, 맛있다.
카오소이.
I'm sorry.
Thank you. 음, 이것도 맛있는데?
상추에 이렇게 싸서 먹으면 맛있겠네. 음, 맛있어. 이게 북부지방 음식이라는데? 튀김이랑 무슨 면이 같이 있네.
음. 두부의 맛이 조금 너무 자극적이라서 부담스러운 사람은 이걸 먹어. 얘보다 더 밀크 맛이 강한 고소하네.
얘는 코코넛 밀크 맛이 강하다.
음,
살짝 취향이 갈리겠는데?
음,
이 똠양꿍도 여기서 코코넛 밀크가 조금 더 적었으면 좋겠어.
음.
내 취향. 나는 이렇게 시원한 국물 맛이 좋은 거야.
내가 많이 먹을게.
이거 진짜 그건가? Is this coconut? Coconut? 아. <laughs> 코코넛, 그래서 가게 이름이 코코넛 쉘이야. <laughs> 안쪽. 여기는 인도가 너무 좁아.
나무에 이게 이걸 바로 뭐, 뭐 뭉친한 게 막 나오네요. 커피, 멋있다.
음, 귀엽다.
아, 아.
여기서 먹었을 때는
ขอบคุณค่ะ 라떼.
거의 이거는 뭐
엄청 많이 주시네.
진짜 많이 먹어.
한 입밖에 안 해. 왜 우유 맛이 강해 또?
음.
아, 그래? 치앙마이 어떠십니까?
일단은 음식이 너무 맛있어서 행복합니다. 최근에 뭘 먹으면서 이런 반응이 나온 건 좀 오랜만이에요. 전 세계 음식 중에 태국 음식이 제일 잘 맞나 봐.
문이 정말 옛날에 만들어진 그대로인가 봐. 아, 여기서부터 시장이네.
음, 음.
선데이 마켓. 비와도 여는구나.
비와도 열긴 여네.
음. 이제 비가 조금씩 그치고 있어. 태국 스타일. 예쁘다.
음. 어, 무에타이.
우와. 음, 귀여워. 이거 하나 먹어볼래.
에그? 난 너트 타르트 안 먹어. 그냥 타르트 맛, 막 엄청 맛있는 타르트 집이 아니고.
음.
음,
이건 타르트가 아닌데요?
음.
음, 음, 음.
<laughs> 음. 난 타이 스파이시. 어, 역시 나는 타이 스타일이야.
맛있어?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
향신료 맛이 아주.
어, 아우, 죽여준다, 이거.
<laughs>
미쳤다, 이거. 약간 똠양꿍을 살짝 배게한 그런 맛이랄까?
음.
음.
아, 피대기 맛.
우리 태국 시간 새콤달콤? 맛있네.
뭐라고 써있는데 하여튼 삼 바트, 오 바트. 작은 건 삼 바트, 큰 건 오 바트인가? <laughs> 어떻게 알아? <laughs> 아. 여기가 구경할 게 많아.
그래서 사람들이 여기 많구나.
어. 저 일일이 저렇게
때려가지고 눌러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만들어놓은 거구나.
이거 진짜 은이라고? 우와. 예술 작품이네. 예쁘다.
음.
우와. 어, 직접 만드시는구나.
우선 새우, 새우. 음. 튀긴 지 오래돼서 약간 눅눅하네. 괜찮은데? 닭가슴살인데 그다지 그렇게 막 퍽퍽하지 않아.
남의 집 가게 앞에서 먹방. 아이디어야.
음?
오, 왜 이렇게 상큼해?
아, 진짜 막 그, 그 느낌이야.
어, 입이 완전히 싹 개운해지는.
아, 뭔가 싹, 어.
어, 너무 맛있다.
아, 죽여주네, 이거.
치앙마이에 있는 관광객들 다 나온 것 같아.
아, 저기 배 탄다.